횡포한 총독정치의 지옥으로부터 벗어나자. 대한독립운동자여 단결하자. 일본물화를 배척하자. 조선인 관리는 퇴직하라. 조선인 교육은 조선어로. 동양척식회사를 철폐하라. 제가 이렇게 소개한 이 격문들은요, 바로 1926년도 60 만세 사건에 있었던 구호들이었습니다. 순종의 승하를 애도하면서 이제 돈화문을 지나서 막 홍릉으로 향하는 운구행렬을 맞이한 학생들이 이 구호를 들고 거리에 뛰쳐나왔습니다. 1919년 독립운동은 이제 보통 종교기관, 잘 아시다시피 기독교, 천도교, 불교 이런 것의 연합이었다면 1926년 60 만세 사건은요, 학생운동 연합이라는 것이 아마 가장 커다란 차이일 수 있습니다. 특별히 이제 고려 공산청년회라는 게 있었고요. 조선학생과학연구회라는 게 있었고, 연희전문학교를 중심으로 혹은 중앙사립학교, 중동사립학교 이렇게 그런 학생들이 모인 소위 통동계라고 하는 그런 단체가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모두가 다 모여서 서로 모금을 해가지고 소위 독립만세 사건을 만들었다는 겁니다. 그런데 이렇게 여러 단체가 함께 모여서 했기 때문에 비밀 유지가 어려워져서 결국 사전에 발각이 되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상당한 많은 주동자들이 그 거사 이전에 체포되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학생들이 중심이었기 때문에 그 전국적으로 약 2만 명 정도 학생들이 참여하게 되고, 또 서울에서는 소상인들이 철시투쟁을 벌여서 화답하기도 했습니다. 물론 이 사건 때문에 전국에서 약 1000명 정도 넘는 학생들이 연행되기도 했었습니다. 근데 왜 이렇게 60 만세 사건이 이렇게 잘 다뤄지지 않았냐 하는 것은 제가 추측하기로는 그렇습니다. 이 운동이 공산당 중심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. 그래서 과소평가가 될 수 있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도 많은 이제 여러 가지 논문들도 생기고 또 과학적 증거들이 생겨서 그 작년에서야 비로소 국가기념일로 만들어졌습니다.
당시 기록을 보면 1925년에 상해 임시정부가 생겨서 막 활동하던 시기인데 그만 그 임시정부도 소위 이념투쟁에 떨어졌습니다. 공산주의, 사회주의 뭐 하는 여러 가지 그 싸움이 그 안에 있었고요. 그래서 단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가지 못한 때였었는데 이 만세운동, 60만세운동으로 말미암아 서로 이렇게 융합하게 되는, 서로 화합하게 되는 좋은 계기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고, 그 결과물이 혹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신간회가 창설하게 되는 아주 좋은 모티브가 되기도 했습니다. 어쨌거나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것은 당시 어떤 마음이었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때 시대신문 한 부분을 읽어드리는 것으로 해서 이 코너를 마감하겠습니다. 4259년의 역사를 슬퍼하거나 30대 열조, 열종의 최후를 슬퍼하거나 53년을 마지막으로 하신 효 황제의 최후를 슬퍼하거나 어찌하였든지 조선민중으로서 이러한 서름은 오늘날뿐이다. 이 서름이 없다 하면 도리어 반만 년 동안이나 굳어온 민족적 정신과 의식이 민멸하였다 할 것이니 이 서름을 누가 있으라 하면 있을 것이며 누가 없으라 하면 없을 것이며 또는 누구의 수단으로 막을 것이라. 사람의 울음이란 맺힌 서름에서 솟아나온 것이므로 그 울음을 울지 못하면 그 서름이 뭉치어 노여움이 되고 미치게도 되는 것이다. 그러한 서름을 막을 수가 어디 있으며 참을 수가 어디 있으랴. 이 민중의 이 서름이 만일 흙처럼 뭉친다 하면 삼각산이 높게 보이지 않을 것이며 물처럼 모인다면 한강파가 깊게 보이지 않을 것이다.